화창한 날씨의 어느 날, 우리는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공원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제칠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와 관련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공원 곳곳을 둘러봐도 행사 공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대체 어디서 행사가 열리고 있는 건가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아주 의미 있는 행사라고 들었는데, 어? 바로 여기였군요. 엑스포 문화센터 앞에 설치돼 있는 이 공간, 바로 선거체험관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이번 선거체험관은 실제 투표 때 사용하는 흰색 투표함을 모티브로 해서 대형 투표함 모형의 그 선거체험관을 준비했습니다. 체험관 내에는 옛날 오래되고 희귀한 선거 사진을 전시해뒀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선거 투표 장비 체험을 함으로 인해서 유권자들이 직접 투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외관부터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 선거체험관은 사월 초에 설치돼 한 달 동안 이곳에서 시민들과 함께했다고 합니다. 투표함과 똑 닮은 선거체험관, 과연 어떤 공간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체험을 해볼까요? 자, 가장 먼저 신분증을 보여주고 나면 본인 확인 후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 투표용지를 받고 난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소중한 투표용지를 챙겨 기표소에서 기표를 하면 우리의 소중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는 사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어? 그런데 체험관 안이 뭔가 부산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다들 진지한 표정으로 투표함 주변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뭘 하고 계시는 건가요?
투표를 개시한 후에는 그 투표함의 무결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봉함 봉인을 하고 특수 제작된 특수 봉인지로 봉인을 하게 됩니다. 이 특수 봉인지는 한번 붙였다가 떼게 되면 훼손 마크가 나타나기 때문에 투표함의 무결성을 보존할 수 있는 거죠.
아, 이 모든 것이 바로 투표함 봉인을 위한 과정이었네요. 그런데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투표함에 붙이는 이 스티커, 일반 스티커랑 전혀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뭔가 다른 점을 찾으셨나요? 대체 어떤 특수장치가 숨어 있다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일반적인 스티커랑 똑같아 보이는데요, 지금.
근데 실제로 한번 보시면은 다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궁금증 해소를 위해 계장님이 직접 나섰습니다. 과연?
이렇게 한번 붙였다 떼게 되면은 특수한 문양이 나타나서 훼손된 투표함이라는 게 표시가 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의심은 곱게 접어둬야겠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투표함도 봉인했겠다. 본격적인 손님 맞이를 할 시간인데요.
안녕하세요. 투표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소문이 난 건지 벌써부터 투표체험관을 찾아온 사람들이 눈에 띄는데요. 특히 이번 투표체험관은 아직 나이가 어려 투표를 할 수 없는 예비 유권자들의 방문이 유독 많았습니다. 실제 투표소와 동일하게 꾸며진 투표체험관. 이곳에서 처음으로 투표를 체험해보는 학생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해 보이는데요. 봉인한 투표함에 쏙 넣어 마무리! 우리 학생들에게도 무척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밖에서 좀 신기해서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하는 것도 쉬워서 괜찮았어요, 그냥.
학교에서 전교회장 말고는 이런 투표가 처음이어서 네, 어색했어요. 그래도 제 선택이 다른 사람들한테 큰 도움이 되니까 뿌듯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경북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시민들에게 투표 체험뿐 아니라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특별한 버스킹 공연을 준비했는데요. 봄과 어울리는 노래 함께 들어볼까요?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봄바람에 날리면 흩날리는 벚꽃잎이 말하는 대로
이번에는 유권자들이 말하는 대로 모두 이뤄지길 바라면서 말하는 대로라는 곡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잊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뚜처럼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시민들과 함께한 버스킹 공연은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선거날을 맞이해서 이런 공연도 볼 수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전국 지방선거를 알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이렇게 노래를 하니까 더욱 즐거워서 저도 어른이 된 후에 꼭 투표를 할 거예요.
직접적으로 체험관도 활동해보고 이 앞에서 제가 많은 분들한테 공연도 했는데요. 정말 뜻깊은 자리였고요. 또, 또 기회가 된다면 많은 분들께 유월 십삼일 전국 동시지방선거날 모든 분들이 함께 투표해서 좋은 나라 또 좋은 세상 만들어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찾아온 이곳은 바로 문경에 위치한 문경문화예술회관입니다. 오늘따라 문경문화예술회관 안이 아주 분주한데요. 아무래도 특별한 공연이 열리는 것 같죠? 대체 무슨 공연이기에 이렇게 바쁜 걸까요? 아, 오늘 민주선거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음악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경상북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와 민주선거 실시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아름다운 선거를 기원하는 공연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경북도립교향악단과 함께 참여, 축제, 화합의 선거를 위한 공연을 유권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참여, 축제, 화합의 선거를 위한 특별한 공연에 앞서서 공연장 안에서는 경북도립교향악단의 리허설이 한창인데요. 모든 연주자들이 정말 진지하게 리허설에 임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공연인 만큼 모든 연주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열심히 공연 준비를 해왔다고 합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 각 민족의 민족주의적 음악, 다시 말해서 아주 그 민족이 느끼는 그런 아주 향토색 짙은 음악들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오늘은 러시아의 민속 음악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러시아는 우리나라와 정서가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들으시면 대단히 우리나라의 선율과 비슷하고 또 우리나라의 장단과 비슷한 음악들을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 그 점을 양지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공연장 안이 아름다운 바이올린 선율로 가득 채워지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이번 공연 협연자 중 한 명인 김현수 바이올리니스트의 리허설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오스트리아 모차르테움에서 수석으로 석사과정을 마친 후 활발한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 김현수 바이올리니스트의 본 공연이 더욱 기대됩니다.
정말 연주자로서 무대를 선다는 것은 항상 어떻게 보면은 항상 새로운 도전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드는 그런 과정인데요. 오늘도 훌륭한 지휘자 선생님과 또 경북 도립교향악단과 함께 연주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설레고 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완성도 높은 공연을 위해 여전히 리허설이 한창인데요.
응? 교향악단 공연에 웬 배 띄워라? 왠지 익숙한 이 목소리. 아, 이분은 바로 국악인 오정혜 씨였네요. 영화 서편제에서 주인공 송화 역을 훌륭하게 소화해냈던 오정혜 씨를 이곳에서 만나다니 더욱 반가운데요. 교향악단과 국악인의 만남, 정말 새롭습니다.
저희 같이 노래하는 사람은 저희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지요. 근데 특히나 문경시는 올 때마다 느낀 것이 얼마나 따뜻하게 맞아주신지 몰라요. 그리고 이미 즐길 준비가 되어 있어서 항상 문경시 올 때마다 기쁜 마음으로 옵니다.
모든 리허설이 끝나고 나서 어느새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왔는데요. 덩달아 문경문화예술회관도 사람들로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공연을 즐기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준 문경 시민들, 공연에 대한 기대감이 표정에서도 묻어나는데요. 육 일삼 전국동시 지방선거에도 관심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오늘 공연 어떨 것 같으세요?
이곳에 이런 뭐 기회가 잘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민주선거 칠십 주년 해서 이런 거를 열었다 하니 애들도 이런 기회가 많이 없으니까 조금 이제 음 좋은 기회를 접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민주선거 칠십 주년이라고 해서 이런 기념 음악회를 솔직히 좀 드물잖아요. 그래서 그 민주선거하고 음악회가 또 잘 만나서 좋은 화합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그런 기대감으로 또 왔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이 선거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는데 민주선거 칠십 주년 맞이해서 지역에서 뜻깊은 공연이 있어서 함께 오게 됐습니다. 저희 학교에 관악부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관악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어, 관악 파트가 잘 드러나 있는 무소르그스키 작품이라고 해서 큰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공연장 안 객석을 가득 채운 시민들의 모습, 공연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이 느껴지는데요. 자, 이제 공연이 시작됩니다. 대망의 첫 번째 연주곡은 무소르그스키의 민둥산의 하룻밤입니다. 십구 세기 관현악 작품들 가운데서도 독창적이고 특별한 작품으로 손꼽히는 연주곡인데요. 경북도립교향악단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무소르그스키의 민둥산의 하룻밤, 함께 들어볼까요?
이번엔 무대 위에 오른 김연수 바이올리니스트의 등장으로 시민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졌는데요. 이번 연주곡은 한국인들에게 친숙한 왁스만의 카르멘 판타지입니다. 섬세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는 김연수 바이올리니스트의 연주가 경북도립교향악단을 만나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울림을 전해주는데요. 잠시 귀 기울여 볼까요?
쉽습니다. 그죠?
이번에는 국악인 오정혜 씨가 무대 위에 등장했는데요.
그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는 우리가 좀 알고 만나야 될 것 같아서 좀 얘기해도 돼요?
공연 전 전할 말이 있는 모양입니다.
어, 올해가 우리가 민주선거가 이루어진 지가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특히나 올해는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있는 날이에요. 언제인지 아세요, 날짜가? 유월 십삼일 날 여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예요. 미리 하실 분은 유월 팔일하고 구일 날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 소중한 권리를 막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 그날은 꼭 함께 투표하시게요. 예, 고맙습니다.
육 일삼 전국동시 지방선거에서 투표를 하기로 약속해준 시민들과 함께 지금부터는 국악인 오정혜의 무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언제 기다리나 술리고 달리더니 이때가 아니더냐 띄워라 띄워라 아이야 본예야 어서 가자 뛰어라.
민주선거 칠십 주년을 맞이해 함께한 특별한 공연. 그 마지막은 경북도립교향악단의 연주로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문화공연을 쉽게 접하기 힘든 문경에서 시민들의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함께했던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공연에 참여해준 협연자들이 시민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대통령 선거 때 제가 스위스에서 활동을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저의 또 유권자로서의 또 권리와 의무를 실행할 수 있을까 수소문을 해서 또 스위스 대사관에 직접 찾아가서 대통령 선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저의 한 표로 또 새로운 사회가 열리고 또 이 국민들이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확인하면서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도 모두가 그런 과정을 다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칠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유월 십삼일에 실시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민주주의의 권리 포기하지 마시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특히 올해는 민주주의 선거가 실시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월 십삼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투표권을 가지고 있고 이 소중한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는 생각이 아니라 직접 행동을 해야 합니다. 유월 십삼일에 열리는 제칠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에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권리를 꼭 행사하세요.
육 일삼 지방선거!
투표장에서 만나요!